큰맘 먹고 계단 좀 올랐는데 무릎만 쑤시고 숨만 찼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제 지인 중에 오십 대의 직장인 분이 계세요. 혈당이 높아서 의사가 걷기라도 하랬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미루셨죠. 그러다 아파트 계단을 보고 이거다 싶어서 매일 삼십 층씩 오르셨대요. 결과는요? 한 달 만에 무릎 통증으로 병원 신세만 졌습니다. 오늘은 헬스장 갈 필요 없이 우리 집 계단으로 뱃살 빼고 혈당 낮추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 일 분에는 관절이 약한 분들을 위한 핵심 꿀팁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계단 운동의 핵심은 층수가 아니라 어떻게 오르냐에 있습니다. 많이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올바른 자세, 점진적인 계획, 그리고 똑똑한 식단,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헬스장 부럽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계단 운동은 완전히 끝내드릴게요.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응용생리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요. 짧은 시간에 계단 오르기 운동이 심폐 체력을 의미 있게 개선한다고 합니다. 하루 십 분, 주 삼 회만 해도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중요한 건 한 번에 몇십 층씩 오르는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이라는 과학적 근거입니다. 그럼 왜 계단이 뱃살과 혈당에 그렇게 좋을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평지를 걸을 때보다 두 배에서 세 배의 에너지를 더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근육 공장이 활발하게 돌아가면 두 가지 기적 같은 일이 생깁니다. 첫째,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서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태우는 몸이 됩니다. 뱃살이 빠질 수밖에 없죠. 둘째, 이 큰 근육들이 혈액 속에 떠다니는 포도당을 에너지용으로 팍팍 가져다 씁니다. 식사 후에 혈당이 치솟는 걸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셈이죠. 제가 아는 사십 대 주부님 한 분은 처음엔 오 층을 오르는 것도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무릎도 안 좋으셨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딱 삼 개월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 층을 숨 하나 안 쉬고 거뜬하게 오르내리시고 고질병이던 허리 통증까지 사라졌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남편분이 뒷모습이 아가씨 때 같다 하고 칭찬했다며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도 계단은 무릎에 안 좋던데 그거 다 상술 아니야? 네, 맞습니다. 정확히 반은 맞는 말씀이에요. 잘못된 자세로 오르면 계단은 무릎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내려올 때가 정말 위험해요. 우리 체중의 최대 다섯 배까지 무릎에 하중이 실리거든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약속대로 무릎은 지키고 효과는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비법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자세입니다. 허리는 꼿꼿이, 발은 십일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계단을 오를 때 상체를 앞으로 너무 숙이면 허리에 부담이 갑니다. 시선은 정면을 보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발은 십일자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발바닥 전체로 계단을 꾹 누르듯이 오르는 겁니다. 절대 발 앞꿈치로만 통통 튀듯이 오르면 아킬레스건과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둘째, 점진적 계획입니다. 의욕이 앞서서 첫날부터 이십 층, 삼십 층 오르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제 지인처럼 병원 신세 지는 거예요. 첫 주에는 하루 딱 오 층, 주 삼 회만 시작하세요. 이게 익숙해지면 층수를 늘리지 말고 횟수를 주 사 회, 오 회로 먼저 늘려보세요. 그 다음에 층수를 칠 층, 십 층으로 서서히 올리는 겁니다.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 이게 부상 없이 오래 하는 핵심입니다. 셋째, 운동 후 영양입니다. 운동 끝내고 삼십 분은 골든타임이에요. 이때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만 해주면 운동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거창한 거 필요 없어요. 삶은 달걀 한두 알이나 두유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손상된 근육이 회복되는 걸 돕고 다음날 운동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모든 걸 잘 따라 하시다가 딱 한 지점에서 무너지십니다. 바로 내려올 때입니다. 오르는 게 운동이지 내려오는 것도 운동이겠어? 생각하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기 귀찮아서 혹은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보자는 마음에 터덜터덜 걸어 내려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올 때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어마어마합니다. 운동 효과는 거의 없는데 무릎 연골만 갉아먹는 최악의 행동이에요. 교정팀은 아주 간단하고 강력합니다. 계단은 오르기만 하고 내려올 때는 반드시 엘리베이터를 타라. 이걸 철칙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우리 집이 이 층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현관문을 열어서 우리 집 비상계단 한번 보고 오세요. 그리고 딱 오 층까지만 올라갔다 와 보세요. 몇 걸음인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를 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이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의 뱃살과 혈당 수치를 바꿀 첫걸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계단 운동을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비싼 헬스장 회원권도 화려한 운동 장비로 필요 없죠.
오직 내 몸과 꾸준하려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결과를 주니까요. 저도 사실 허리가 안 좋아서 다른 운동을 엄두도 못 냈는데 계단 오르기만큼은 저를 배신하지 않더라고요. 오늘 정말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딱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내려올 땐 엘리베이터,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들의 무릎 수명은 이십 년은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저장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계단 운동 시작하셨다면 댓글로 일 일차 인증, 오 층 완료, 뭐 이렇게 서로 응원해 주시면 더 힘이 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